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동두천시 생연동은 지역의 대표 원도심이지만 문화시설이 부족해 문제였는데요. 지역 주민들을 위한 주민공동체 문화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생연 공유누리센터인데요. 주민들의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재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생연 공유누리센터가 동두천 시민들을 향해 활짝 문을 열었습니다. 생연동은 원도심으로 주민들의 문화시설이 턱없이 부족했던 상황. 누리센터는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마을 카페와 커뮤니티 공간, 체력 단련장 등 주민들을 위한 문화시설들로 채워졌습니다. 이뿐 아니라 지역 군인들을 위한 군장병 휴게소 등 편의시설도 갖췄습니다. 동두천시는 센터가 문화시설이 부족했던 생연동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생연 공유누리센터가 이 개관식은 또 원도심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는 그런 뜻깊은 의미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도시와 원도심의 균형적인 발전을 이루어 인해서 우리 동두천시가 발전하는 모습을 아마 변하게 될 겁니다.
생연 공유누리센터는 폐공가 유휴부지에 건립됐습니다. 인구 감소 문제에 직면한 동두천시. 시는 폐가를 지역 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로 확대 조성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기대를 한몸에 안고 개관한 생연 공유누리센터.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연천군이 1일 AI 그린바이오 미래 성장도시 연천을 주제로 민선 8기 주요 성과와 미래 비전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천 수레울 아트홀 소공연장에서 열린 이날 행사는 김덕현 연천군수와 김미경 연천군 의회 의장, 윤종영 경기도의회 의원, 연천군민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김덕현 연천군수는 이 자리에서 민선 8기 주요 성과와 AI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1부에 이어 2부에서는 연천 군민과 함께하는 단결과 화합의 합토식도 진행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 북부 지역 미군 반환 공여지 처리 문제를 전향적으로 검토하라고 국방부에 지시했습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이 대통령이 1일 국무회의에서 이같이 밝혔다고 했는데요. 이 대통령은 지난 대선 기간 미군 반환 공여지와 주변 지역도 국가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의정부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의정부 사랑카드의 할인율을 기존 6%에서 7%로 상향합니다. 월 구매 한도도 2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높일 계획인데요. 상향된 할인율을 적용하면 의정부 사랑카드의 50만 원의 충전 시 3만 5천 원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의정부 지역 화폐인 의정부 사랑카드는 음식점과 전통시장 등 약 16,800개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지난달 30일 똑버스 개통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개통식은 시범 운행을 마무리하고 1일부터 시작되는 정식 운행을 시민들과 함께 축하하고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행사에는 김동근 시장을 비롯해 시의회 의장, 시도의원, 경기교통공사 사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의정부 똑버스는 출퇴근 시간에는 고정 노선으로 운영돼 민락 고산지구 주민들의 서울 출퇴근 접근성을 높이고 그 외 시간에는 수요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행됩니다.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 이영봉 의원이 좌장을 맡은 경기도 재난피해자 인권보장 조례 제정의 필요성과 방향 정책토론회가 지난달 30일 경기도의회 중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경기도와 경기도의회가 공동 주최하는 2025 경기도 정책토론회의 일환으로 재난 상황에서 피해자의 인권을 보장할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조례 제정의 구체적인 방향을 논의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영봉 의원은 오늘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조례가 선언에 그치지 않고 피해자의 실질적인 회복과 권리 실현으로 이어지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선 8기 지자체 단체장들이 취임 3주년을 맞아 주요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내놓고 있는데요. 유정복 인천시장 역시 취임 3주년을 맞아 민선 8기 인천이 변화와 결실을 맺었다고 자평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풀어야 할 숙제가 남은 만큼 대책 마련도 시급해 보입니다. 송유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지난 3년간 최대 성과로 꼽은 것이 바로 인구와 경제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높은 출생아 수 증가율을 보였고 경제도 이미 부산을 앞지르며 명실상부 제2의 경제도시로 성장했다는 것.
출생아 수 증가율이 지난해에는 1년 전 대비 11.6%, 압도적 1위입니다. 경제는 이제 100조 경제시대를 열겠다고 했는데 이미 117조 경제시대를 열어서 GRDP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제2의 경제도시가 되었습니다. 부산을 앞질렀습니다.
실제로 인천은 지난 1월부터 4월까지 출생아 수 증가율에서 17개 시도 중 1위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5년 4월 인구 동향을 보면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인천 지역 출생아 수는 5,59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4,856명 대비 734명 늘어난 수치입니다. 증가율은 15.1%로 국내 평균 증가율인 7.7%의 2배 수준입니다. 또 인천은 경제적인 성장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인천은 지역 내 총생산인 GRDP가 116조 원을 넘어서면서 부산을 앞질렀습니다. 지난해 실질 경제 성장률도 전국 평균인 1.4%를 웃도는 4.8%를 기록하며 2년 연속 전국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인천형 출생정책과 기업 유치 등에 따른 성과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성장 속에서도 수도권 매립지는 물론 계양 테크노밸리 활성화와 교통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특히 수도권 매립지 대체 매립지 조성과 소각장 설립은 시급합니다.
수도권 매립지, 대체 매립지는 진행형으로 있습니다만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 사실이지만은 분명한 목표를 갖고 제가 지금 추진하고 있다. 지금 현재는 이 공모 방식을 완전히 바꿔서 참여가 가능한 범위로 설계를 해서 지금 진행형으로 있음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친환경 자원순환센터도 같은 차원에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유 시장은 대장홍대선 연장선의 경우 계양구와의 조율이 남아있지만 잘 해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계양 테크노밸리 첨단 산단 조성 역시 계양역을 중심으로 GTX와 대장홍대선 등 다양한 교통 호재가 예상돼 있는 만큼 기업 유치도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경인전철 지하화와 인천 지하철 3호선 사업도 함께 추진할 뜻을 밝혔습니다.
거듭 이렇게 되기까지
지금까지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남은 1년을 결실의 시간으로 삼아 시민과 함께 인천의 미래를 열겠다는 유정복 인천시장.
어떤 사업을
세계 초일류 도시 인천으로 도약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송유창입니다.
300만 시민의 행복과.
지난해 이맘때 시청역 인근에서 발생한 차량 돌진 사고 기억하시죠? 9명의 목숨을 앗아간 끔찍한 사고였는데요. 서울시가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 보행자 안전대책을 강도 높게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사고 직후 해당 지점에 8톤 차량이 시속 55km, 15도 각도로 충돌해도 보행자를 보호할 수 있는 방호 울타리를 설치했습니다. 조선호텔 앞에는 역주행 방지를 위한 직진, 좌회전 금지 노면 표시 등 교통안전시설을 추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청 앞에서 조선호텔까지 0.2km, 서울광장에서 한국은행 0.47km 구간에 대한 보행환경 개선 대책을 추진 중입니다.
장기간 방치 중인 경기도 택지지구 내 미매각 용지가 85곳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매각 용지는 당초 학교, 도시지원시설 등으로 계획됐지만 매각되지 않아 방치된 토지로 19개 지구 약 58만 9천 제곱미터 면적인데요. 경기도는 이 같은 용지에 주민 친화형 공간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경기 남부와 북부에 각각 한 곳씩 시범사업 대상지를 선정해 스포츠 복합몰과 공동 직장 어린이집 등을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도는 이날 말까지 시범사업 후보지를 신청받고 다음 달 최종 대상지를 선정해 내년부터 본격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SNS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해외 유명 브랜드 상표를 무단 도용한 일명 짝퉁을 판매한 업자들이 경기도 단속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상표법 위반 혐의로 판매업자 9명을 형사 입건하고 관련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다고 1일 밝혔는데요. 도특사경은 지난 1월부터 6월까지 소셜미디어 플랫폼 등을 집중 모니터링했고 이 과정에서 위조 상품을 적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적발된 위조 상품은 모두 4,520점으로 정품 가격 기준 약 72억 원에 달하는데요. 도특사경 관계자는 대부분의 위조 상품은 정품과 비교해 브랜드 로고와 라벨 위치가 달랐다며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이어서 소비자를 현혹시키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인천신용보증재단과 카카오뱅크가 소상공인 상생 동행을 위해 비대면 전용 모두나눔 통장 특별보증 신청을 받기로 했습니다. 특별보증 지원 대상은 인천에 점포가 있는 업력 1년 이상 사업자로 대표자 개인 신용평점이 745점 이상이고 최근 3개월 매출이 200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지원 대상이 되면 마이너스 통장 형태로 최대 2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고 1년 만기 일시상환 방식으로 최대 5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특별보증 신청은 카카오뱅크 앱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지난 5월 수도권과 지방의 주택 거래량이 4월보다 소폭 감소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5월 주택 통계를 보면 지난 5월 한 달 수도권 주택 거래량은 32,362건으로 전달보다 4.3% 감소했고 1년 전 같은 달보다 17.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올해 1월부터 5월까지의 수도권 주택 거래량은 14만 3,610건이었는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6% 증가한 상황입니다.
지방에서는 지난 5월 한 달 3만 341건의 주택거래가 있었고 전달보다 4% 감소했습니다. 올해 1월부터 5월까지의 거래량을 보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0.2% 감소한 상황입니다. LG 헬로비전이 신규 교육 전문 프로그램 헬로에듀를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헬로에듀는 지방교육 인프라를 진단하고 학생을 유치하기 위한 학교들의 전략을 짚어보는 프로그램으로 총 2부로 구성되는데요. 1부 교육은 지금에서는 농촌 유학, 다문화 등 지역의 전반적인 교육 환경과 정책을 살펴보고 2부 엄마 큐에서는 자녀를 둔 엄마 기자들이 MC가 되어 장학사 등과 함께 실제 학부모들의 고민을 파헤칩니다. 6월 30일 첫 방송에서는 농촌 유학을 유치해 활기를 찾은 학교의 사례와 초등 입학 전 스마트폰 구매에 대한 고민이 다뤄졌습니다. 헬로에듀는 앞으로 매주 월요일 오후 2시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도내 직업개교 학생의 사회 진출을 돕고 직업교육 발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산학관 협력에 나섰습니다. 도교육청은 지난달 30일 경기 직업교육발전협의회를 열고 직업개교 지원 강화를 위한 20개 협력과제를 논의했습니다. 협의회는 도교육청과 도청, 중부지방고용노동청을 비롯한 6개 유관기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날 유관기관들은 기관별 청년 고용지원 사업 현황을 공유하고 정책 간 연계 방안도 모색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학부모 사교육 부담을 줄이고 유아교육 본질을 실현하기 위해 지역사회 안에서 체험처를 확대합니다. 이를 위해 도내 육아종합지원센터와 대학, 도교육청 직속기관까지 30개 기관이 함께 영유아 체험 사업을 시범 운영합니다. 먼저 도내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지역 거점 역할을 하면서 찾아가는 문화공연, AI 유아체험, 가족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지역 대학들도 음악극이나 인형극 같은 공연을 비롯해 다양한 체험 중심 교육 콘텐츠를 선보입니다.
경기도가 체육인 기회소득 참여자 지급 대상과 범위를 확대하고 이달부터 접수를 받습니다. 신청 대상은 도내 미참여 지역을 제외한 24개 시군에 거주하는 19세 이상, 개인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 120% 이하인 현역 선수, 지도자, 심판과 선수 관리자 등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